야, 정직원, 형이 지금 되게 고민인 게 있어.
뭐가 고민이십니까?
아, 엄청 큰 고민이지. 여기가 이제 비었잖아. 컴퓨터를 꼽아야 되잖아. 근데 컴퓨터가 여기 너무 많다 보니까 굴러다니는 게 컴퓨터야. 이렇게 여기다가 놓을 게 고민인 거야. 에이펙스 가지고 막 갖고 놀다가 그냥 일반적으로 소소한 Z790 뭐 ProArt 이런 거 달아봐야 그냥 재미가 없는 거야. 여기다가 뭘 쟁여놓을지 그게 너무 고민이게 되더라고. 풍요 속의 빈곤인 것이지. 잠깐 일로 와봐. 이것도 잠깐 보여줘봐. 그래픽카드는 안 꼽아져 있지만 이게 7800X 시리즈거든. 램도 꼽아져 있어. M.2도 박혀있고 모니터가 G9이에요. 글카 4090이나 4080 슈퍼 정도는 꼽아줘야 그래서 G9에다가 꼽는 어떤 맛이 생기는데, 내가 겁나 좋은 거랑 그냥 보급형이랑 두 개는 있는데 중따마가 없어.
네. 아, 중간급이었군요.
너무 양극화돼 있잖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거 꼽기도 애매하고. 또 일로 와봐라. 또 뭐가 있냐면 이게 에이펙스란 말이야. 얘를 꼽을까? 얘도 에이펙스야. Z790.
네.
얘를 꼽을까? 또 겁나 고민을 했어. 뭐가 또 딱 부딪히냐면, 아, 이거 램이 또 아깝네.
네?
이게 왜 램이 아깝냐 그러냐면, 이게 램이 또 이런 게 있어. 이 커세어 건데 합이 192기가야.
예.
그 대신에 이제 고clock은 아니지. 작업용이야, 작업용. 이거 그냥 두기도 너무 아까운 거야. 또 CPU Z로 돌리니까 이게 또 마이크론 거더라고.
그럼 안 좋은 거예요?
같지. <laughs> 하이닉스면은 clock 올리는 재미라도 있는데 이거는 뭐 그 5600 그대로 써야 되거든.
아, 네.
또 이걸 꼽자니 꼽지도 못해 에이펙스는.
네.
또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로그 막시무스 Z790 히어로가 또 있어요. 이걸 꼽을까? 밑에 또 이거 크로스헤어 이것도 있어. 히어로도. 막 너무 골치 아픈 거야. 야, 다 있어. 라이젠 다. <laughs> CPU가 막 다 돌아다녀. 이걸 낄까 저걸 낄까 막 하다가 케이스도 봐라 얘들아. 케이스도 있지.
네.
파워 다 달려있어 이거 이미. 이게 1200W짜리 뭐 이런 거. 여기도 파워 달려있다. 야, 여기도. 메인보드는 그러면 히어로를 꼽을까? 아, 그래픽카드를 두 개 꼽을까? 케이스 작네. 그래서 케이스 큰 거 여기 있는데 커세어 거. <laughs> 와, 이거 뭐하지? 뭐 이런 거야. 여기도 그래픽카드가 있지. 이거는 6900XT지만 얘 또 4090이야. 4090이 창고에 있어.
아, <laughs> 이렇게 방치되어 있네요.
<laughs> 그래서 4090, 아니 먼지는 없어 그래도. 지금 고민이야. 뭘 어떻게 했으면 좋겠니 얘들아. <laughs> 그러니까 내가 이거하고 저거하고 막 뻘짓거리 하는 걸 너무 좋아하잖아. 벤치 테이블에 그냥 놓고 하는 게 내 적성엔 맞아. 이렇게 해놓고 그냥 뻘짓거리 하는 게 나한텐 제일 좋단 말이지. 근데 저 데스크에 뭐 하나는 그래도 케이스에 넣어서 안착은 시켜야 될 거 아니냐.
완제품이 하나 있긴 있어야죠.
그래서 고민이라고. 가끔씩 방문하는 유튜버들도 있고 편집자들이 많거든. 그래서 작업하는 애들이 있어서 고사양의 컴퓨터를 보여주기 식으로라도 만들어 놓긴 해야 되거든.
가게는 아닌데 고스펙 샘플이 있어야 된다.
가게는 아니지만 고스펙 샘플은 보여주기 식으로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아, 네.
잠깐만, 이 타이밍에 4060 Ti에다가 그 라데온 6800 AFMF 맛을 봤잖아. 4090에다가 6900XT를 박아가지고 달려볼까?
그러면 진짜 1000프레임 나오는 거 아니에요?
어?
아, 진짜 그러는 거 아니야? 그럼 그걸 조립해버릴까? In case에다가 남는 게 부품인데 해보자. <laughs> 갑자기 또 재밌어지네. 그러면 말이야, 여기다가 4090을 박자.
그러면 파워를 두 개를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4090에다가 6900XT면 되지.
아, 돼요?
되지, 되지.
오.
한 파워에 다 돌아가. 자, 이건 4090이고 6900XT는 이거, 아, 이거 말고 저기 있는 것도 많아.
이거. 아, 여기도, 아, 여기 또 이렇게, 여기 또.
요거 있잖아. 또 요거 또 있어, 그래픽카드가. <laughs> 이렇게 두 개 끼는 거지. 이거 수냉 말고 공냉을 쓸까 이거? 잠깐만, 일로 와봐.
예.
7900 그래로 써보자. 있으니까.
아. <laughs>
뭐 안 쓰면 썩는 거 뭐. 하나는 공냉 쓰고 하나는 수냉 써야지 뭐. 수냉 두 개 돌릴 수는 없고. 왜냐면 수냉 두 개 쓰려면은 머리 아파, 머리 아파. 동생들이 형만 세팅하지 말고 빌드 영상 좀 제대로 찍어줘 그러더라고. 계속 꼈다 뺐다 꼈다 뺐다 이 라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laughs> 빌드 영상은 내가 제대로 다시 만들어서 니들한테 보여줄게.
네.
아휴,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놓으면 딱 좋겠더라고. <laughs> 무게가 보통 나가는 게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돌릴까? 이렇게 돌려서 꺾어서 이런 식으로 꺾어가지고 됐어. 요렇게 놓고. 아, 파워 이쪽이네.
아, 또 파워는 밑으로 들어가네요?
얘들아, 이런 위험한 작업 하지 마. <laughs> 근데 여기다가 안 꽂고 여기다가 꼽아도 될 것 같아. 어차피 AFMF는 돌아갈 거 아니야. 여기다가 꼽아도. 아, 궁금하면 빼보면 되지. 이게 메인으로 먹을 거야. 그러면 메인 디스플레이가 될 거고, 엊그저께 테스트했던 거랑은 반대로 라데온에다가는 아무것도 안 꼽았고 지포스에다가 케이블 연결한 거지. 이제 컴퓨터를 켜볼게요. 아, 나 이런 게 재밌어. 그러니까 케이스를 못 끼나 봐. 빌드를 못해, 빌드를. 자, 여기서 CPU-Z를 한번 보자고. 7900 GRE 먹어야 되니까. 아, 여기다 꼽으니까는 인식 못하나? 아, 잠깐만. 7900, 어? 아드레날린.
아드레날린 한번 켜보실래요?
아이고, 내가 왜 그런지 알았다. 왠지 알아?
왜요? 왜요?
전원을 안 꼽아놨잖아. 아씨, 어쩐지 1200W기 때문에 얘가 400W 먹고 얘가 300W 먹는다 그래도 CPU가 350W 넉넉하게 400W 먹는다고 치면 1100? 가끔씩 이렇게 바보짓 할 때가 있어. 다시 키자. 이제 돌아가잖아.
아이, 들어가네, 들어가네.
돌아가지.
<laughs>
아이, 참네. 아이, 부끄럽다, 야. 7900 GRE 바로 먹었네. 오버레이 활성화했는데 오버레이가 안 들어온다? 아, AFMF가 안 떠, 여기. 지포스에다 꼽아서 그런가? 잠깐만 뽑아볼게. 여기에다가 꼽아볼게. 또 안 해봤으니까 또 해봐야지. 여기 뜨네, AFMF가.
아,
아, 여기 뜨네, 이렇게.
라데온에 꽂아야 이게,
라데온에 꽂아야 된다. 케이블은 무조건 라데온에다가 꼽아주고, 얘는 빈 슬롯으로 그냥 요게 활성화되면서 여기서 오버레이를 키면 켜질 것 같아.
아, 켜지네요.
켜졌어. 켜졌어.
아,
이제 게임으로 가가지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laughs> 얼마가 나오느냐.
4090을 기반으로 한 AFMF.
그렇지, 그렇지. AMD 요 팝업이 뜨거든.
네.
여기서 아, 이렇게 활성화되면 이렇게 떠야 돼. 300. <laughs> 그냥 300 나와버려 막.
300. 로딩 화면에서 300.
보면은 널뛰기 하는 거 있잖아. 프레임 드랍 현상이 일어나는 거. 그 부분을 되게 궁금해들 하니까.
자, 인게임 들어가는 중. 로딩 화면입니다.
자, 인게임 들어왔고.
인게임 들어왔고. 아, 세긴 세네. 세긴 세.
네.
설정 한번 내가 한번 봐줄게. 4090으로 되어 있고 밑에 보면은 3440, 1440에 DLSS 슈퍼 해상도 이렇게 되어 있거든. 이게 FSR 2로 하냐, 엔비디아의 DLSS를 보냐, 이 차이거든.
네. 그쵸? 네.
그냥 우리는 DLSS를 쓴다는 거고 DLSS에다가 AFMF를 쓰기 때문에 균형을 놓는 게 맞고, 이게 최대 foreground 이거를 150으로 해놨다는 얘기야. 이거를 max로 놓자고. 그러니까 이것도 max로 놓을게 그냥.
네.
이건 백그라운드인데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이것도 지금 max야 max.
백그라운드.
사용자 지정으로 되어 있는데 레이 트레이싱 매우 높음 이렇게 해놓고.
네.
근데 이거 있잖아, 내가 해봤거든?
네.
내 눈가리로 도저히 모르겠어. <laughs> 이게 중요하다고 니들이 말하면 난 할 말은 없어. 근데 형 눈으로는 도저히 모르겠다.
네.
이렇게 해놓고 그냥 적용해 놓는 거야.
네.
자, 닫기 누르고 AFMF 켠 상태로 돌리면 지금 프레임이 이렇게 나오고 있다고.
자. 아, 뚫어버린다, 그냥. 300 그냥 뚫어버리네.
제일 또 니들이 궁금해하는 사항이 있어. 뭐냐면 꿀렁거리는 거. 프레임 드랍에 대한 부분이 또 궁금한 친구들도 있으니까 한 게임만 살짝 돌려볼게. 근데 만약에 그 드랍이 그렇게 심각하지 않으면 이 상태로 쓰는 게 맞다고 보고.
네.
자, 가보자. 와, 진짜 부드럽다 게임이. <laughs> 자, 이게 뭔가 이렇게 게임이 좀 이렇게 아하, 많이 부드럽네 이런 느낌이야. 또 이거 말고 또 다른 게임들도 한번 해볼 필요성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네.
배그 막 1000프레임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지금 좀 움직임이 많다, 아니면 이펙트가 좀 터졌다 라고 하면은 한 160에 170까지 떨어지긴 하는데,
모니터 자체가 표현해 줄 수 있는 프레임이 스펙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게 지금 모니터가 240프레임짜리거든요. 네.
뭐가 프레임 드랍이 생겼다 막 이렇게 확 느껴지진 않네 지금. FPS 게임을 한번 해보면은 또 얘기가 달라질 수 있는 것 같은데, 이 상태에서 레이 트레이싱을 끄고 한번 해보면은 또 프레임이 어떻게 변화가 일어날지 그것도 궁금하긴 하네. 지금 한번 꺼볼게. 이게 매우 높음이잖아.
네, 일반 매우 높음.
매우 높음 이렇게 해놓고 그냥 적용해 놓으면
네. <laughs> 바로 그냥 500프레임 뚫어버려요.
바로 500 뚫어버리는데 <laughs> 아, 이렇게 되는구나. 그 레이 트레이싱이 많이 잡아먹어.
네.
내가 막 막눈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진짜 모르겠어. 그 레이 트레이싱 하려면은 레이싱 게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laughs> 그 자동차에 그 반짝반짝거리는 약간 그런 광 나는 거 있잖아, 광 나는 거. 얘는 좀 약간 탁하잖아, 얘가 지금 색깔 자체도 디아블로 게임 자체가.
네.
그래서 레이 트레이싱이 덜 느껴지는 게 아닐까? 야, 재밌네 이거. 아니, 프레임 드랍이 안 생겨.
여기서 AFMF 한번 꺼보실래요?
여기서 AFMF를 꺼라. 여기서 이걸 끄면 반으로 뚝 떨어지는데.
네, AFMF만 껐을 때.
뚝 떨어지네.
네.
그리고 다시 AFMF를 켜면은 이렇게 켜면은
그러면은
다시 올라가고.
네.
400으로 넘어오고 7900 그레를 꼽았는데 그래픽카드가 다 좋아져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프레임 드랍은 생기지 않았다.
네.
확실히 <laughs> 프레임 상승이 엄청나다. 그 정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배틀그라운드 한번 해볼게요. 배틀그라운드.
배틀그라운드.
아, 빤스만 입힐걸. 자, <laughs> 보면 여기 요거는 지포스를 경험하라.
네. 네.
그리고 여기는 라데온.
네. 네.
이게 AFMF 적용한 프레임이 530프레임 나와 있는 거고 AFMF가 적용이 안 된 깡으로는 4090에서 266이 나오는 거야. 엔비디아 떴지 지금 이렇게. 자, 로비 무제한, 무제한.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렌더링 크기 이렇게 되어 있고 사용자 설정 중간, 높음, 울트라.
네. 네.
그냥 울트라로 해놓을게. 자, 이렇게 해놓고 적용 누르면 돼. 그러면 된 거야. 게임으로 들어가서 이게 꿀렁거림이 있는지 없는지 보려고. 디아블로 할 때 꿀렁거림이 너무 없어서 520 막 이렇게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막 돌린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프레임이 왔다 갔다 할 거예요.
돌리면은 이제 떨어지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하는데 거의 250 이상 계속 나오기 때문에 하위가.
이렇게 가만히 있을 때는 이제 500프레임 그냥 가볍게 나오네요.
예, 재밌는 거는 지금 AFMF를 이용을 해도 팬이 지금 돌고 있는 거야.
네.
7900 GRE도 일을 하고 있다는 거 아니야.
막 흔들면은,
그러면은 이제 요것도 지금 260, 50 이런 정도 되는데 재밌는 건 근데 깡도 260, 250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AFMF가 작동을 안 하네.
네. 네.
보니까 막 이렇게 돌면 AFMF 작동 안 하고 막 근데 이렇게 게임하는 미친놈이 어딨니?
그래서 네. 이렇게 하면,
근데 흔들지 말고 가만히 있어봐.
네, 가만히 있고, 네, 바로 500으로.
그럼 바로 500으로 바로 치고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지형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싸우는 상황이면은 충분히 프레임을 이득을 보면서 싸울 수 있다. 이런 좁은 공간에서 막 이렇게 막 파밍해가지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나간 다음에 이렇게 팍팍팍팍 쏘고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예, 조금 <laughs> RPG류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득일 것 같아요.
<laughs> 조금 좀 떨어질 수 있다. 형은 이렇게 조립할 것이다.
이제 파밍 시작할게요. 자, 요 정도면 400 언저리.
그 어차피 아드레날린에서 아마 평균 프레임 보여줄 거야. 프로그램 자체에서.
예, 예.
아, 근데 진짜 부드럽네요.
부드럽지?
이렇게 움직일 때는.
와, 진짜 부드럽다. 달릴 때는 그냥 520프레임 충분히 쭉 510프레임에서 520프레임 쭉 밀어준다. 이제 오늘의 결론. 보면 아드레날린에서 평균 프레임 나오지.
네.
474프레임 나오는 거야. 그렇다고. <laughs> 꿀렁거리는 게 있을 줄 알았거든?
네.
근데 실제로 이제 엔드급으로 꼽아버리니까 이 꿀렁거리는 게 없네.
네.
오늘의 결론이야. 케이스로 옮겨가지고 조립을 할 거거든. 이 상태로 한 달 정도 써볼게. 그리고 만약에 꿀렁거림이 발생한다 그러면 바로 니들한테 신고할게. 디아블로도 해봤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배틀그라운드도 해봤지만 꿀렁거리는 현상은 발생하지 않았다. 안 왔어. 그래놓고 갑자기 호라이즌 켠다. <laughs> 정직원.
예.
이대로 조립 진행시켜.
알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세팅하면은 괜찮기는 하는데 파워를 몇 짜리를 껴야 되냐? 우리 그 남는 거 몇 와트짜리였지?
1650?
1650와트짜리였지?
네.
그거 달아야 돼? 안전하게 오버클럭 하고 뭐 이렇게 해서 쓸 거면 댓글에 이런 댓글 많더라. 돈 지랄 좀 그만해. <laughs> 얘들아, 난 계속 지랄할 거야. <laughs> 재밌잖아. 대리 만족하며 실컷 즐기렴. <laughs> 500프레임. <laughs>